저렇게 해서 힙이 왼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생기는 장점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나는 프로 선수들처럼 예쁜 스윙을 갖고 싶어요, 좋은 스윙 갖고 싶어요, 이거 되면은요 웬만하면 다른 건 다 맞아요. 볼 높이 때리고 싶어요? 다 돼요. 클럽 헤드 스피드 최대 내고 싶어요? 이것도 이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 높이 때리고 멀리 때리고 릴리즈 뭐 강하게 주고 싶고, 이것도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건 내일 제가 차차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연습을 하면 저렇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바로 되시면은 그냥 되시는 거예요. 그냥 연습 조금만 하시면은 되세요. 그런데 제가 드리는 설명을 하나도 빼지 않고 잘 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느낌이 나는지 느끼셔야 되고, 그리고 앞에서 촬영을 해 보시면서 아, 내가 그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 이 왼쪽 골반이 나가 있는 상태로 볼을 이렇게 칠 수 있다 없다를 앞에서 촬영을 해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연습 방법 해보겠습니다. 이 어드레스를 하시고요. 그냥 뭐 클럽 이렇게 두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자, 힙 왼쪽을 자, 이쪽 45도 방향입니다. 이 45도 방향이죠. 이거는 똑바로고요. 저 목표 방향이고, 이 45도 방향으로 힙을 빼줍니다. 왼쪽 골반을 이 옆을 저쪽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자, 지금은 이게 여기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그냥 이쪽으로 쭉 뺍니다. 자, 뺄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거예요. 자, 빼는데 제가 이렇게 가면 안 빠지겠죠. 자, 상체가 이렇게 가면은 안 빠집니다. 이걸 빼면은 넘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힙만 뺍니다. 왼쪽 골반 왼쪽만 이쪽으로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뺐을 때 빼면은요, 왼쪽에 발끝에다가 이렇게 무언가를 놓았다고 하면은, 스틱 같은 걸 세웠다고 하면 이렇게 빼면 이렇게 걸려야 돼요. 자, 가정에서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해보시면 제일 좋으실 거예요. 안 볼 때 연습 머리에 담아두셨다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빼봅니다. 제가 하는 모양이랑 비슷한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빼시는 겁니다. 왼쪽 골반을 저쪽을 향해서 45도로 이쪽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뺍니다. 자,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면은요, 뺐을 때 이 왼쪽 골반에 여기 손을 대보시면은요, 손을 대고 이렇게 이렇게 빼면 뭐가 이렇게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옵니다. 이게 뼈예요. 뼈인데 뼈 약간 윗부분에 여기에 side glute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을 쓰는 겁니다. 근데 뭐 뭔지는 모르셔도 이렇게 만져보시면 뭐가 좀 튀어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빼줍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아, 내가 여기서 느끼셔야 될 거는 전체가 가면 안 되고 힘만 빠지는 거예요. 힘만 이렇게 빼는 겁니다. 자, 되나 안 되나 우리 저 국민 대표, <laughs> 아마추어의 대표
<laughs>
네.
한 분을 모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그래도 몸치라고 하셔가지고 위로 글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네, 제가 좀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몰매 맞는 거 아닌가요? 이게 장새별 MC가 인기가 너무 많아요.
네, 여기서 제자리에서 해볼게요.
예, 거기서 한번 해봐 주세요.
네.
예, 원래 참 하시기 전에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자.
우리 장새별 아나운서가 보통 볼 이렇게 치세요. 약간 이렇게 엎어가지고 이게 힙이 이쪽으로 빠져요. 이렇게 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약간 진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좀 약간 중증을 갖고 계신 분하고 약간 비슷해요. 근데 이게 되잖아요? 그럼 됩니다. 저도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채를 조금 갖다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
지금 모두가 지금 지켜보고 계신 거죠?
아까 이렇게 세워놔야 된다고.
예, 오케이.
네.
옆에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딱 과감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제가
예,
네.
할게요.
딱 조금 벌려가지고 되나 다리를 좀 벌리시고
들고 있어 볼게요.
네.
어드레스만큼 조금 더 벌려주세요.
네.
시원하게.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골반을 45도로 빼는 거죠?
골반을 예, 45도로 이쪽으로 빼는 겁니다. 오, 됐네요.
오, 되네요.
되는 건가요?
되네요. 예. 다시, 오,
네.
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기서 이걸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빼면 상체가 약간 뒤에 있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오.
네. 네.
자, 아, 지금 아주 좋아요. 근데 거기에서 지금 느끼는 게 이거 느끼지 않아요?
네. 네.
왼쪽 골반에 이게 뭔가 걸린 듯한 느낌 들지 않아요?
걸리고 여기 그 왼쪽 골반하고 왼쪽 뭐 힙에도 약간 힘이 들어가면서 네.
그죠? 지금 이 자세가 굉장히 불편하세요?
아니요, 불편하지 않은데요.
그렇죠?
네.
지금 그게 된 겁니다.
아, 그런 건가요?
이 불편하다고 느끼시면 된 게 아니에요. 불편하다고 느끼시면 골반이 빠져가지고 여기에 체중을 건 게 아니에요.
네.
건 게 아니고 지금 억지로 억지로 막 이렇게 있는 거고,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뭔가 걸려서 이렇게 편안하게 있다.
네. 네. 네.
찍어봐요. 왼쪽 발도 보면은요, 지금 그 장새별 아나운서가 원래는 왼쪽 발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안 되고 지금 왼쪽 발도 지금 저렇게 약간 들리고, 예, 안쪽에 들리고 골반도 지금 살짝 빠지면서 한번 해보세요.
들렸어요. 네, 안쪽이. 네. 네.
아, 기가 막히네요.
저 몸체 아닌 거예요, 이제?
완벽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야, 그것만 넣어가지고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스윙이 되시면은요, 그 스윙 모델 하셔도 돼요.
네. 아, 그래요.
그만큼 이게 중요한 모션입니다.
요즘 제가 이렇게 가능한 걸 보여드리다 보니까 친구분들이랑 가족분들이 진짜 본방사수 하려고 항상 이렇게 TV 앞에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저 합니다, 지금. 네, 됩니다.
어?
그 장새별 MC도 되는데 나도 안 되냐? 어? 다 된다 이거죠. 자, 보십시오.
네.
이 장새별 MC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이거 반은 되고 반은 안 된다 중에서 반은 된다에 들어가시는 분이신 거예요. 자, 여러분도 해보세요. 자, 이거를 그냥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따라 하셔야 돼요. 이거 조금 이런 거 그런 게 하시면 안 되고 똑같이 이렇게 약간 뭐랄까요? 그냥 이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툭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흥 있죠. 삐졌을 때 흥 이렇게 이렇게.
오늘 많이 기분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제가 <laughs> 얼마 전에
신준 프로, 근데 저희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좀 질문이 올라와서 좀 질문을 하나만 드릴게요.
네, 예,
맥길로이 선수의 영상을 보더라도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올려주신 게 뭐 8번과 9번 아이언 이렇게 힙턴하는 어떤 정도라든지 옆으로 밀리는 그 정도가 좀 다른 것 같다.
네,
그런 질문을 좀 하셨거든요.
왼쪽으로요. 이게 45도 방향으로 좀 빼면서 스윙을 해서 만약에 제가 이게 7번 아이언이거든요. 저는 사실 그 장새별 MC나 비슷해요. 저도 약간 몸치나 뭐 그런 거예요. 이 볼, 진짜 저는 볼을 안 칩니다. 그 칠 시간도 없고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good shot.
어우, 샷.
자, 이게 7번 아이언인데요. 멀리는 안 갔는데 162m 갔네요.
네.
제가 그 어떤 분은 제가 키가 큰 줄 아시는 분이 많아요. <laughs> 사실 제가 좀 작아요. 작은데 162m면 꽤 이제 멀리 친 거죠. 근데 이게 높은 탄도로 또 낮은 탄도로 이렇게 칠 수 있는 그 기본 베이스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얼마나 빼야 되냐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흥 이렇게 흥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흥 45도 이렇게 빼보십시오. 자, 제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설명을 듣고 해보시고 되시면은 아 진짜 진짜 신준이다 이러실지도 몰라요.
그러면 그러니까 클럽별로 그 길이가 달라지더라도 지금 신준 프로가 얘기한 흥 이런 느낌은 그대로 갖고 네, 스윙을 하면 된다.
네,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골반을 빼는 그런 정도와 느낌은 비슷하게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코가 혹시 나올지 모르니까 약간 화장지 약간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유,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국식 개그 힘드네요. 네.
자, 두 번째 거는 이게 조금 되시면은 자, 순서대로 하셔야지 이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볼을 치는데 어떻게 치냐 하면 힙이 이렇게 도는 동안 때리는 게 아니라 힙이 빠지는 동안 때리는 겁니다. 자, 이건 도는 동안에 때리는 거고 이거는 빠지는 동안에 때리는 겁니다. 어떻게 차이가 나세요?
네.
이건 힙이 돌고 있는 동안에 때리는 거고 이건 힙이 빠지고 있는 동안에 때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볼 세게 안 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힙을 빼는 동안에 볼을 쳐보는 겁니다.
아.
지금 그냥 뺀 거죠. 오른쪽 힙이 왼쪽 힙을 이렇게 덮지 않은 거죠. 이렇게 덮지 않고 그냥 빼는 동안에 볼을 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그냥 편안하게 치시면 됩니다. 이거 빼는 동안에 치세요. 그러면 이렇게 딱 치고 나면요, 이렇게 딱 쓰시면 이런 느낌이 나요. 아까 흥 했을 때 그 느낌. 이게 왼쪽 골반 이렇게 싹 빼준 거예요. 이렇게 딱 빼고 흥, 이렇게 이 느낌, 흥, 이 느낌이죠. <laughs>
오늘 감이 귀엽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원래 그 JTBC 라이브레슨 70 귀염둥이, 늙은 귀염둥이 신준입니다. 자, 왼쪽 힙을 빼면서 흥, 이건 설마 안 잊어버리시겠죠?
네.
흥, 흥 왼쪽이니까. 제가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흥 왼쪽. 자, 이렇게 이걸 이렇게 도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면 치시는 게 아니라 왼쪽 골반을 이렇게 흑 빼면서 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인데요. 세 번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방법인데, 자, 여기서 하나를 더 이제 얹어주는 거예요. 뭘 얹어주냐 하면, 아까 흥 하고 이렇게 빼셨잖아요. 그죠? 빼셨으면 이 상태에서 상체가 제가 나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네.
아까 그 장세별 MC가 정말 좋은 모션을 잘 보여줬는데요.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뺐어요. 빼서 골반에 얹으면은요, 이걸 생각해 보십시오. 자, 우리는 체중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무게. 이 무게를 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건데, 이 무게가 이렇게 골반이 나가면은요, 이 골반이 나가가지고 이쪽에 체중 이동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생겼는데 이렇게 체중 이동이 생기면 무게가 왼쪽으로 이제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오면 넘어집니다. 스윙을 하면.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게 스윙 무게가 딱 맞아요. 딱 이렇게 느낄 때, 아까 그 장세별 MC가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이게 불편하냐고 물어봤을 때 장세별 MC가 아니요, 별로 불편하지 않은데요. 어떤 분이 보시면 이게 그 허리를 이렇게 좀 이렇게 쓰기 때문에 허리에 좀 부담스럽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허리에 부담 거의 많이 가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 side glute이라는 근육과 이 다리의 위쪽에 있는 근육을 거의 많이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체중이 딱 맞아요. 이게 왼쪽에 무게가 가 있고, 그리고 제가 상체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보시면 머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제 머리 뒤쪽 이쪽으로 줄도 하나 보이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스윙을 하면, 그죠? 머리는 그대로 거의 있습니다. 자, 골반만 빠지고 저는 이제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게 만약에 힘든 모션이라고 하면 제가 이걸 하면서 굉장히 좀 숨을 가쁘게 내쉬면서 좀 헐떡헐떡 거려야 되는데 지금 헐떡거리지 않죠?
네. 네.
이 힘든 모션이 아닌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흥 빼주는 겁니다. 흥, 이거 비슷합니다. 이렇게 흥, 이렇게 빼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되면 무게가 왼쪽이랑 여기랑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골반이 빠진 상태로 이렇게 딱 얹혀 있는 느낌이 나요. 자, 이 느낌이 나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네 번째는요. 진짜 하다 하다 안 된다. 나는 진짜 신준 프로가 시켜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안 된다. 그분은 진짜 이 방법을 써보십시오. 이 방법을 써서 안 되면은 안 된다는 건 딱 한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안 해보신 거예요. 자, 분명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제가 하는 모습이 약간 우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로 효과적입니다. 자, 보십시오. 어떻게 하냐면은 제 손하고 제 힙 끝하고 무릎하고 같이 왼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크, 이크, 그죠?
무슨 춤 같은데요? <laughs>
이크, 택견이죠, 택견.
네.
자, 이크, 아크 그러지 않나요?
네.
아.
이크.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조심해야.
이게 과하게 골반을 한번 밀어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이 골반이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빼는 게 제가 반은 그 자리에서 된다고 말씀드렸죠. 진짜 그 자리에서 바로 딱 떼버려요.
네.
음.
그런데 정말 잘 안 돼. 그러면 아까 일러드린 1, 2, 3번 해보시고 그래도 안 돼. 그럼 이렇게 하십시오. 이크. 자, 조심하셔야 될 거는 뭐냐 하면은요, 이겁니다. 이걸 같이 밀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깊이 쭉쭉 밀어 넣으세요. 조심하셔야 될 거는, 자, 보십시오. 무릎이 아예 안 간다든지 무릎이 완전히 펴진 상태로 이렇게 된다든지, 첫 번째 이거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골반은 안 가는데 무릎만 가는 거예요. 자, 이거 안 됩니다. 자, 이거 안 되고요. 왼쪽 무릎하고 왼쪽 골반 끝하고 같이 손하고 같이, 자, 이렇게 밀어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뭐 운동도 되겠네요. 그죠? 허리 운동 같이 비슷하게. 자, 이렇게 넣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다가 볼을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한번 쳐보세요. 그냥 이렇게 하면서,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정말 좋은 말씀 하나 드리자면요, 이렇습니다. 골프 스윙은요, 어떠한 결과를 위해서 그 스윙을 하는 것이지 스윙을 위해서 스윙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를 원하기 위해서 그 결과를 내기 위한 스윙이라면은 스윙은 다 대부분 다 비슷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아마추어 여러분들께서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의 하나가 뭐냐 하면은요, 그 어떠한 결과 때문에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모양을 위한 그 모양을 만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늘 설명을 드리죠. 왜 이게 이런지, 그걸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내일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벽을 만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또 볼을 쳤을 경우에 볼을 컨트롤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일일이 여러 가지 드릴 거예요. 제가 다 드릴 수는 없고 제가 한 7, 8가지만 짚을게요. 7, 8가지 중에서 다 중요합니다. 제가 맛배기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덮는 문제, 왜 덮는지 아세요? 골반이 빠지니까 덮이는 겁니다. 골반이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 어떻게 덮습니까? 이걸 못 덮습니다. 서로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덮이지도 않고요. 오른쪽 다리 피라고 하죠. 골반이 도는데 다리를 어떻게 핍니까? 못 핍니다. 골반이 이쪽으로 빼줄 수 있어야지 됩니다. 그리고 오른발이요? 오른발 선수들 이렇게 안 찹니다. 이렇게 찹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앞꿈치 안쪽이 땅을 치도록 이런 식으로 찹니다. 근데 이것도 골반을 빼주면 이렇게 차집니다. 하이볼, 로우볼 다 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볼 하나 치고 여러분 내일 제가 더 상세한 설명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꼭 연습 조금 해보십시오. 주무시기 전에. 그러면은 자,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편을 통해서 이 스윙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잘 봤습니다.